네, 너만 살 수 있나?
아니 씨발.
어 잔다.
하나 잡아야 돼. 다 죽었어 우리. 깜네 씨.
나이스. 살리고.
아 불이 뛰었어.
와, 그 끝까지 나무 쪽으로.
처음부터 다시.
뒤트레 뒤트레.
트레 트레. 트레. 나이스. 아.
지하 헬백방에 솜브라.
밟아봐 밟아봐.
갈만한데? 가봐.
우리가 다 했다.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진짜 힐로 좀 줘줄. 오케이 나이스. 디바반 디바반 포커싱 해봐 디바반.
뒤에 둘 있거든? 뒤에 둘 있어. 야타야 뒤에 둘. 야타야 뒤에 둘. 나이스. 와,
이제 맥크리가 다 해줘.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나 뒤도끼.
뛸 때 말 좀. 기돈데 좀만 버티자.
오른쪽 뛴다. 아 김대
이거 해킹 해줄게. 해킹 해킹 해킹.
아 힐을 물었다.
좋았다. 뛰자 뛰자. Let's go let's go.
힐러 물었어. 힐러 들어봐.
야 이거
해킹 해줄게. 기다려봐. 해킹 해킹 해킹. 해킹.
아 나 죽어. 야 빨리 해 빨리 해.
뒤에 솜브라.
힐 받고 갈게 힐 받고 갈게. 아나 쪽 갈게.
두 뺏기 두 뺏기 두 뺏기.
나 힐 받아야 돼.
우리 안.
커.
야, 뛰자, 뛰자, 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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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디바 해킹 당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디바 해킹 당했다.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아나 먼저. 아, 수면도 빠졌다.
아나커 아나커.
아니 뭐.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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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둠피.
둠커.
좀 밟아봐.
야, 윈서 켰죠, 윈서 켰죠.
야, 해킹 걸렸어, 해킹 걸렸어.
컷. 어.
거점, 거점, 거점. 레킹볼 개피.
루슈 봐봐, 루슈 봐봐.
아 뭐야 이거. 아.
그치?
이거 한 번 더 해킹.
야, 야, 원숭이.
어떤 밟아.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밟고 바로. 바로.
예.
천천히 천천히.
나 궁 있어요.
오케이. 자.
어디로 가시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궁 날린다, 일단.
뒤에 뒤에.
둠피 둠피.
아이고.
야, 우리 둠피, 둠피 공.
하나 물었다.
야 둠피 뒤에.
야, 왼쪽으로 가.
아, 나 죽어. 아, 둠피.
아, 안 되지.
또 레킹볼 있나?
나 보고 싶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
야, 우리 뒤에 하나 물려. 킹보 있어.
야, 솜브라 해킹 얘기 해놨다. 오른쪽 필포.
오른쪽. 오른쪽에 햄찌.
5명 있어, 5명 있어.
야, 솜브라 뒤로 돌았어.
5명 있어.
레온나. 위치 변환 완료.
야, 오른쪽에 둠피도 있어. 조심해야 돼.
둠필 둠필.
금방 올게.
어?
해킹 해킹 해킹. 둠피커 둠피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예, 솜브라 여기 솜브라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난 갈래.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곧 올게.
아, 나이스 케어.
위치 변환 완료.
허허.
안녕.
님들 오른쪽에 아나 혼자 있음. 레킹볼 조심.
수면 빠졌다, 수면 빠졌다.
오른쪽에 킹볼.
안녕.
해킹 해킹 해킹.
둠피 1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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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커 둠피커.
윈사이킹 윈사이킹 윈사이킹.
근데
야, 우리 힐 밴 많아?
윈사이킹 윈사이킹.
힐 밴 많지?
야, 우리 루시우, 아이고.
아, 야, 솜브라.
아, 뭐 이거 원콤이 안 나냐? 그럼
뒤에 왼쪽 2층에 원숭이.
나이스.
3층, 3층.
윈사이킹 루시아이킹 뒤에 뒤에 뒤에.
레킹볼 뒤로 돈 거 같은데?
원숭이 있어, 왼쪽 3층.
아니네.
조심해. 왔다, 왔다, 왔다. 이 새끼 왔다. 3층 저기 계단 쪽에 원숭이. 계단 쪽에 원숭이. 아나님 뒤에 원숭이.
확인, 확인. 야, 거기, 거기.
우와, 씨. 야야, 우리 아나.
2층 조심해.
야, 원숭이 화남.
야, 아나 죽어, 아나 죽어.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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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나이스.
야, 3층에 레킹볼.
2층, 2층.
정크 나왔다, 정크.
확인.
3층 정크가 못 먹게.
야, 2층에 레킹볼, 루시오. 레킹볼, 루시오.
해킹 해킹 해킹.
여기.
야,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나이스. 야, 아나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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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야, 트레 나왔다. 야야야, 뭐야 이거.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3층에 하나, 3층 하나.
리퍼 나왔어요. 리퍼. 트레 리퍼 솜브라.
야, 여기 있구나.
저기 있어, 저기 있어. 3명, 3명 저기 있어.
어, EMP, 비트,
가볼래?
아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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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도 돼, 가도 돼.
야, 우리 사 간다, 우리 사 간다.
어, 살려줘. 아.
힐 밴, 힐 밴. 아, 씨발.
3명, 3층에 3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2명 없어, 상대. 상대 2명 없다.
아파, 나 못 올라가.
침착하게.
내려와, 내려와. 제발. 가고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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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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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컷, 밀어.
그래서 할만해, 할만해. 비트 있어, 비트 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죽여, 죽였어.
야, 호그 살려, 호그 살려. 해킹이야, 우리.
거점 조심.
야, 나 죽어.
야, 뒤에 레킹볼.
야, 비트 있다, 우리.
아, 씨발. 했다. 아니야, 아니야.
해킹 해킹 해킹.
야, 리퍼 조심, 리퍼 조심.
리퍼 해킹 리퍼 해킹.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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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하나야.
나 힐 좀. 아, 없구나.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아, 트레, 트레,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레킹볼 온다, 레킹볼 온다, 레킹볼 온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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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집중해, 집중해. 우리
안 하면 돼.
방심하면 안 돼.
EMP만 채우면 돼.
아, EMP 온다, 이거.
분명히 궁 다 때려박을 거야, 애들. 야, 레킹볼, 레킹볼.
EMP 온.
아, 뭐야, 이거, 씨발.
해킹 해킹.
아, 죽었다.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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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나이스.
아, 이겼다. 질 줄 알았네.
아, 요즘 솜브라가 진짜 사기긴 하거든요.
그니까 질 줄 알았는데 이겼네.
레전드.
꼭 써야 되는 게.
어? 내가 아니야?